진드기 약을 또 사가지고 갔다. 오빠가 얘들아 진드기 약 사가지고 갔어요. 진드기 약이에요. 진드기 한 가게 3개씩 들어있대요. 이게 한 달분이에요. 하나에. 목에다가 발라주면 되거든요. 이번에 좀 새로 바뀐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캡슐 같은 거 은박지 거기 들었었는데 용량이 좀 작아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이걸로 우리 복순이하고 진돌이, 누렁이, 소풍이, 새끼들은 3개월 이상 돼야지 발라줄 수 있대요. 새끼들은 못하고 일단 큰 애들만 우선 해줄게요. 짜자잔, 짜자잔, 짠짠짠짠짠. 야, 이 많은 간식들은 우리 구독자님이 보내주셨어요. 아, 또 이거 말고 또 저것도 있었지? 짜자잔. 소세지. 와, 소세지 한가득. 형 먹고 싶으면 이거 하나씩 먹어. <laughs> 소세지가 하나씩 먹고 싶을 때 먹어. <laughs> 아, 나만 보라고? <laughs> 형한테 한 대 맞을 뻔했어요. <laughs> 이거는 첼시 소세지라는데? 아, 근데 우리 사람들 먹는 문방구에서 먹는 그 소세지 크기랑 비슷해요. 포장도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저희가 먹는 건 노란색이잖아요. 그거랑 또, 와, 이게 뭐야. 와, 진짜 내가 먹고 싶을 정도다 이거. 와, 귀여워. 안녕. 덜 바른 간식이래요. 와, 이게 뭐지? 아, 치킨 우유껌이래요. 치킨으로 만든 우유껌인데 제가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아, 우리 소풍이다. 우리 소풍이랑 똑같은 애예요. 얘도 치킨 칼슘본이네. 칼슘 들어간 거네 이것도. 이건 뭐지? 아, 이건 꼬물이들 먹는 간식인가 봐요. 아, 이것도 먹여봐야겠다. 다양하게 이것저것 많이 포장해서. 와, 도대체 몇 개를 보내주신 거야? 이거 육포인가? 아, 오리로 만든 거네. 이건 오리로 만든 건데요. 또 뭐랄까, 아이고, 육포 같아, 육포. 생김새는 진짜 이거는, 야, 비상식량으로 사람이 먹어도 되겠다 이거는. 와, 여기 밑에, 아우, 왜 이렇게 많아. 이건 뭐지? 가슴살. 이건 통 가슴살이에요. <laughs> 에휴, 멍멍이들 귀여워. 이거는 가슴살 지금 줘도 되나? 한번 먹여볼까?
젖 떠야 되니까 먹여도 될 것 같은데, 일단 우선 엄마하고 아빠 먹일 간식 그 챙겨줘야겠어요. 얘들아, 너희들 오늘 진드기 박멸하는 날이다. 야, 오빠 왔다. 진돌아, 너부터 할까? 말 잘 듣는 사람은 간식도 줄 거예요. 알았죠? 말 잘 듣는 사람은 이거 줄 거예요. 이게 뭐냐 하면은 간식, 우리 구독자님 보내준 거예요. 진돌아, 새벽에 우유가 아파가지고 발작 일으켰어. 네 아들 새벽에 우유가 얼마나 아팠는지 몰라. 에휴, 네 마누라한테 야 좀 얘기 좀 해서 젖 좀 물려달라고 해. 진돌아, 어? 알았어? 아이고, 옆에서 가만 있어봐. 아, 이뻐라. 아, 이뻐. 아주 착하네. 그래, 기다려. 가서 줄게. 너희도. 아니, 이거 먹어, 이거. 야, 그 더러워. 땅 흐른 거야. 이거 먹어, 이거. 어. 응. 아니, 그 껍데기잖아. 어. 내가 눌러주는 것만 먹어. 아니야. 응. 그렇지, 잘했어요. 진돌이 끝. 다음 타자 누렁이. 응. 잘했어. 옆에도 놓고. 일로와, 누렁아. 잘했으니까 너도 간식. 누렁아, 선물. 잘했으니까 간식. 아, 잘했어. 맛있어? 아유, 잘 먹네. 잘했어. 이제 없어. 간식 많이 먹으면 안 돼. 하루에 한두 개만 먹고 내일 또 줄게. 오늘 진드기 약 발랐으니까 진드기가 곁에 오지도 못할 거야. 산꼬리가 일주일째 안 들어와요. 어디 갔나 봐요. 아휴, 키워진 정이 있는데 이 새끼 인사도 안 하고 가니. 복순아, 산꼬리 집 나가서 이제 안 들어와. 일주일 됐대, 일주일. 일주일 됐어. 산꼬리 집 나간지. 아휴. 이게 뭔지 알아? 네 목에다 뿌려줄 거야. 먹는 거 아니야. 이제 뭐 주기만 하면 먹는 건 줄 알아, 얘는. 기다려봐. 목에다 뿌려주는 거래. 응, 가만 있어봐. 응. 응, 아, 이뻐, 이뻐. 응. 이거 해줘야지 진드기 없어지는 거야. 응, 응. 네, 한 달 동안 진드기 박멸 걱정 끝! <laughs> 들어가. 다 했어. 들어가세요. 고생했어요.
아유, 진짜 한가득 보내주셨어요. 우리 구독자님께서. 아, 이렇게 많이 잔뜩 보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멍멍이 우리 아가들 잘 먹일게요. 감사합니다. 간식 잘 챙겨주도록 할게요. 아, 이렇게 간식을 선물해주신 우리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말씀을 전합니다. 아, 든든합니다. 또 뭐야? 야, 너 뭔데 내 손가락 물어, 임새끼야. 이거 먹어라, 이거. 손가락, 이건 아니고, 이 꼴밥 때린다, 너. 너도 먹어. 뭐, 벌써 싸운 거니, 니네? <laughs> 서로 벌써 싸운 거야? <laughs> 야, 벌써 설싸움하니? 이것들이 한 달도 안 된 것들이 무슨 <laughs> 설싸움한다고. 초코야, 덩치는 산만해가지고 너 밀렸어, 얘한테? 덩치 작은 애한테 밀린 거야? 어? 아유, 그래. 너가 졌으니 한 대 맞았으니 먹어라, 야. 응, 너도 먹어라. 이긴 자는 좀 더 먹어. <laughs> 너 생각보다 비실비실 보였는데 너 생각보다 좀 세다. 초코가 너보다 큰데. 응, 겁쟁이다. 어디 갔다 왔어요? 어디 갔다 왔어요? 응? 진드기 많이 붙었나? 어디 확인해보자. 또 그렇게 산에 뺑글뺑글 돌다 왔어요? 아유, 가시봐 이거. 에휴, 어디 봐봐. 방가시 같은 거 찔린 거 없어? 여기 봐봐. 가시 찔렸나 보자. 확인 잘해야 돼. 응? 나 너 쩔뚝거리길래 너 방가시 찔린 줄 알았잖아. 어디 갔다 왔어요? 응, 말 좀 해보세요. 응, 기다려봐. 진드기 약이야 이거. 가만 있어봐. 이거 진드기 약 바르면 진드기가 안 달려드는 거야. 이게 진드기 바르자, 약. 이거 바르면 진드기가 안 달려든대. 아이고, 왜 이렇게 기분 좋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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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. 어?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졌어요? 어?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졌어요? 응? 우리 소풍님, 기분이 그렇게 좋아요? 어? 진드기 약 바르니까 그렇게 좋아요? 아이고, 그렇게 좋아요? 신났어요? 소풍이가 아주 신났어요, 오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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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피하게 뭐 하는 짓이야? <laughs> 창피하게 뭐 하는 짓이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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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에휴, 배 만져달라고 그러는 거예요? 응? 배 만져달라고 또 딩글딩글 누는 거예요? 이제 산 좀 그만 다녀요. 네? 진드기 묻으면 어떡하려고 그래야. 오늘 진드기 약도 발랐는데. 응? 하우스 들어가 이제. 집에 들어가. 에휴. 제가 이제 말 지지리도 안 들어야 이제 소풍이 가요. 이거는 저기 뭐야, 채 놓는 자리에 다 만들었네. 피스도 다 <laughs> 막아가지고. 아, 이게 자연 스크린 스크린이 아니라 야외 뭐라고 연습장? 야, 뭐 다 있네. 진짜 기가 막히게 골프 연습장 <laughs> 닭장을 아주 크게 그냥 잘 만들었어요. 야, 위에도 철로 싹 다 해서 사각형으로 기가 막히게 만들었어요. 아, 우리 형이 만든 골프장입니다. 골프장. 셀프 골프장입니다. <laughs> 잘 치는데? 저희 형이 골프장을 안 다녔어요. <laughs> 스크린을 한 5번 갔나? 기껏 해봐야? <laughs> 피니시 이런 것도 연습 안 하고 잘 맞춰요. 정말 그냥 아주 <laughs> 닭장을 크게 잘 만들었네. 닭 키워도 되겠다 거기서. <laughs> 어제 잘 때리네. 이거 <laughs> 밤새 연습했나 본데.
이거 쳤지 마 여기.
야, 자세 잠깐만요. 한번 보여주세요. 우리 <laughs> 장화 신고 골프 치는 사람입니다. 장화 신고. 잘 때린다. <laughs> 공도 알아서 내려와서 저기 들어가요. 한번 볼까요? 오, 잘 때린데.
이건 잘 들어갔다.
오, 야. <laughs> 야, 잘 만들었는데?
오른쪽으로 옮길까? 소나무 쪽으로?
역광만 아니면 딱 괜찮은 것 같은데?
어?
생신 축하합니다. 많이 못 하신 거 아니죠? <laughs> 맛있어서 많이 못 하신 거 아니세요?